어제 지세포 방파제에서 안녕하세요, 깔짝티비입니다.
인사 한번 쳐야지. 밝게 해야지.
안녕하세요, 깔짝티비입니다.
정중하게 해야지.
안녕하세요, 깔짝티비입니다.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어제는 지세포 방파제에 다녀왔으니 오늘은 능포 낚시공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능포 방파제에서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올 것 같습니까?
장어야, 뱅에돔, 북바리가 잡힌다는데 북바리 한번 잡아보고 싶다.
북바리 사이즈가 있나요?
네, 사이즈가 이만했어요.
아, 그래요?
회, 회를 먹었, 아니에요.
농어 아니고?
근데 대가리가 진짜 이만해요.
먹을 게 없는 건가요?
네. 머리가 큰 생선이라고 듣기는 했어요.
진짜로 북바리가 나오네요. 네이버 카페에서 능포 북바리로 전체 검색을 했더니 거제도 능포 원투 북바리 거바클럽이라는 곳에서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진짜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뻥인 줄 알았는데. 그럼 저희는 능포 뭐가 나올지 한번 가봅시다. 뿅뿅뿅뿅. 여기는 능포, 능포 방파제입니다. 맞아, 여기가 능포 방파제로 향하여 좌경.
<coughs>
약 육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어, 저희는 숙소에서 십구 분가량 떨어진 능포, 능포 방파제에 왔습니다. 낚시점 사장님이 손맛을 보고 싶으면 능포로 가보라고 하셨어요. 유료인데 가서 손맛 보라고. 저희는 여기 보시면은 능포 방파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성지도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 보면은 능포 방파제에서 여기와 여기가 유료입니다. 여기 여기. 그리고 능포 방파제 안에 가두리, 가두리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낚시하면 한 시간에 이만 원이었나 그랬는데, 아무래도 낚시점 사장님이 여기를 추천해 준 것 같습니다. 손맛 볼 수 있는 곳, 유료 이만 원짜리. 왜냐면 저희가 오천 원짜리 여길 갔거든요. 여기도 오천 원짜리고. 그리고 이 능포 방파제가 이렇게 쭉 있고, 여기는 돈 안 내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낚시를 해도 된다고 하네요. 이 로드맵을 한번 보고 가실게요. 이쪽 편부터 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쭉 가봅시다. 여기 보면은 이쪽으로 쭉 가면 여기가 능포 낚시공원입니다. 여기에는 간단한 뭐 라면, 음료 이런 것 간단하게 팝니다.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요 안쪽이 여기가 낚시공원으로 오천 원 내고 들어가는 데고, 또 여기서 보면은 저희는 여기다가 주차를 합니다. 여기 앞에 저희는 여기에다가 주차를 해놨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매점 같이 조그만한 거 있고, 여기로 가면은 낚시 유료 낚시터 이렇게 오천 원짜리 여기 있고, 가두리는 가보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그냥 방파제, 방파제 쭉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한번 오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낚시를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저희는 이제 처음이니까 유료로 한번 가본 거라서 영상을 보면 아실 겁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있었어요. 여기와 여기는 합쳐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오천 원을 내고 여기서 낚시를 하면 여기서는 못한대요. 저희가 전화로 물어봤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하다가 이쪽으로 옮기려고 했었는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만 낚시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여긴 없네. 지금 저희가 보여드릴 건데 여기 앞에 무인, 무인으로 오천 원을 내고 입장권을 끊을 수 있는 게 나와요. 이건 영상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텐트 치고 있죠. 여기 이렇게 텐트 치고 이렇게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쪽에서 자리를 맡아놨는데 왜 왔냐고 살짝 큰 소리가 나긴 했었습니다. 좋은 포인트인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큰 소리가 한번 나서 뒤돌아서 살펴봤습니다. 낚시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 끝부분에서 저희는 조과가 없었어요. 저희는 아, 여기 쪽에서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가로등이 있는 걸 보니까 여기 쪽에서 낚시를 했고, 요 끝부분에 고등어 사이즈 좋은 거랑 전갱이 사이즈 좋은 거 나왔습니다. 저희가 철수할 때쯤에 뭐 잡으러 갔는지 물어봐가지고 수심을 못 맞췄습니다. 수심이 얼마나 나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아까 저기 끝에 여기 이쪽에 봅시다. 이쪽으로 가봅시다. 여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뭐 주차를 여기다가 하나 봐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사분들이 낚시를 하고 여기 있네요. 낚시한 사람. 테트라포트 쪽으로 낚시를 하나 봅니다. 그래서 주차는 뭐 이런 식으로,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이쪽은 가보질 않아서 그냥 여기는 있다 하더라 유튜브로 보고 그냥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능포가 모르겠습니다. 조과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조과 뭐 볼락인지 쏨백인지 모르겠는데 뭐 잡았다고 올라오긴 했었고 조과가 조금 적습니다. 능포가 조과 소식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갔을 때도 쿵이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까지 다 왔다 갔다 그랬거든요. 한번 인터뷰들을 하러 갔다는데 나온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저희 쪽에서 갈치 낚시하러 오는 분들이 계셨는데 여기 갈치가 들어오나 봅니다. 팔월 십오일에는 안 들어왔지만 들어오니까 아마 탐사를 하러 오신 것 같더라고요. 갈치 낚시를 많이 하셨습니다. 요 끝에서 잡은 걸 보니 수심만 잘 맞추면은 고등어든 뭐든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저희는 아무래도 찌낚시 역사가 오래된 게 아니라서 수심을 잘 못 맞췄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요쪽에서 저희가 이쪽에서 저희가 했는데 바로 앞이 자꾸 수심을 사 미터로 맞춰도 찌가 기울어가지고 아, 수심이 또 잘라 하면서, 그리고 멀리 날리지도 못했어요. 멀리 밑밥을 던지기가 힘들어서 못 날렸고 바로 앞에만 계속 깔짝깔짝거렸는데 뭐 밑밥이 내려가는 것도 보이지 않고 밤이니까 고기들이 미끼를 조순다는 느낌도 전혀 못 받았거든요. 근데 이쪽에서는 저녁에 고기가 났고 이제 저희 철수할 때쯤에는 같이 철수하시더라고요. 또 해양환경 정보지도를 가져왔습니다. 여기 그렇네요. 여기 사 미터 정도 나오네요. 여기는 이렇게 그렇게 깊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멀리 터야지 칠 정도 이렇게 좀 멀리 터야지 나오나 봅니다. 또 여기 이쪽으로는 십오가 나오네요. 잘 확인하시고 낚시하, 낚시하셔서 손맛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목적지는 도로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에 있다는 능포. 여기가 능포 낚시공원인가 보다.
그런가 봐. 입장료 오천 원이래.
능포 낚시. 어, 그래. 가자, 가보자 한번. 낚시공원이라서 그런가 봐. 문 닫았나? 지금?
이제 여기 앞쪽에, 여기 쪽에 주차하고 요 앞 전경입니다.
어, 저기 있네. 사람 있긴 있네.
방파제가 저 옆쪽에 방파제가 있지 않나?
근데 여기는 사람이 하나도 없냐?
음, 낚시가 안 되나 보지. 개 뜨거운데?
와, 저기도 있네.
여기도 낚시하네.
그러니까
여기 낚시 많이 하네.
그러네.
내려가서 낚시하네.
어?
내려가서 낚시하네.
어, 저 찌낚시 하시네.
어, 여기도 뭐야? 여기가 방파제인가 보네.
음.
아, 저 캠핑카 펴놓고 또 낚시하나 보다, 저기서도.
야, 저기 해를, 저, 스킨 그거 한다.
아, 스킨헤로지?
어.
와, 그래서 여기서는 솔직히 그거 안 돼.
뭐?
그게 안 돼, 낚시.
채집? 이십사 시간이네.
입장료, 아, 여기가 입장료 있는 데구나. 능포 낚시공원.
아. 아.
아, 이십사 시간이네. 그냥 들어가더라도 낚시 그 돈 내야 될걸, 여기는? 여기서 한번 해볼까?
아니, 일단 방어 여기도 하네. 아저씨들한테 물어보자.
어. 한강라면, 이야. 야, 여기서 뭐 먹으면 되겠네. 그치? 아, 맛있는 냄새. 라면 하나 먹고 가고 싶어.
라면 하나 먹을까?
우와, 깨끗하네. 시원하니. 휴식처네, 여기가. 나가고 싶지가 않아.
야, 전자레인지도 있어. 전자레인지.
어, 그렇네?
어.
이거 간단한 거 뭐 파나 보다, 그치?
어. 화장실도 있고, 커피도 있어.
커피도 있네. 우와, 이거 그거네. 아, 좋네.
커피, 커피 사주세요.
아, 얼음도 있네.
네.
햇반, 얼음물, 생수, 레시피. 다 있네.
어? 어, 사이다도 있네? 콜라도 있네? 소다도 있어. 조지야.
폐기용기도 있네.
야, 햇반도 있네.
다 있어. 여기 무인, 여기 이게 무인이 있어가지고 정말 간편합니다. 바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소개합니다. 능포 낚시공원을 소개합니다. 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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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 관광 선글라스.
릴은?
네 가방 안에.
여기 하얀색?
아니, 네 저기 전투 가방 안에 넣어놨는데?
어디? 무슨 가방?
왜 그 가방이 없어?
무슨 가방? 너 릴 안 갖고 왔어?
야, 거기 놔두고 왔는데?
어디?
전투 가방, 아이스박스. 와, 큰일 났습니다. 군용 가방을 안 두고 왔습니다.
큰일 날 건 없어. 갔다 오면 되는 거야. 한 시간 걸려서 그렇지.
알지, 한 삼십 분 걸리겠지.
야, 갔다 올게. 이거는 가위바위보를 할 수가 없다.
다녀오세요. 아, 차를 가져가야 되는 거니까. 야, 이거 조심해야겠네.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여기 밑에가 구멍이 있어가지고 바다로 바로 빠져요. 소지품 조심해야 됩니다. 문어 낚시할 때 떨어뜨린 저의 핸드폰이 여기 있네요. 이때도 떨어지지 않았던 나의 핸드폰. 모든 것들을 여기 떨어지지 않게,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날아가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몇 번 무언가를 떨어뜨릴 뻔 했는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없는데 이 뒤쪽에 가로등이 있었는데 그날이 팔월 십오일 공휴일이라서 그런가 켜지지 않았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지렁이. 요 밑밥 세팅을. 아, 장갑, 장갑 사왔어요. 우리가 또 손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장갑을 하나 사왔습니다. 아따, 좋다. 밑에 고기가 안 보이는데. 수심이 높은 건가 아니면 물이 안 보여요. 어제 밑밥을 했는데 갯강구가 와서 밑밥을 막 훔쳐 먹었어요. 갯강구가 사랑하는 밑밥. 오늘은 낚시 준비를 좀 빨리 할 수 있나 했는데 이번에는 한 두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준비하는데. 어떻게 넣어야 되나? 근데 여기 밑밥 쳐도 되겠는데 그냥 손으로. 카고 낚시 안 해도 되겠는데. 그냥 밑밥 칠 거야. 지금 카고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은. 바로 밑에 바다라서 멀리 안 쳐도 내 밑에서 고기가 잡힐 것 같아요. 그래도 모르니까 일단 만들어 놓자. 이 밑밥 주걱도 땅에 떨어질 수 있으니까. 어우, 야, 이렇게 땅에 떨어질 수 있으니까. 옆에다. 아이고, 여기 오천 원 내고 들어왔어요. 근데 낚시 그게 없대요. 고기가 없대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잔바리가, 요즘엔 잔바리들밖에 없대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런 날씨에는 낚시하는 게 아니래요. 밑밥을 한 번만 쳐볼까? 고기들이 모이는지? 밑밥 한번 쳐볼까? 고기가 먹는지. 온다! 와, 대박! 아, 고기들이 미친 듯 달려드네. 뛰어가면서 먹어요. 점프하면서 먹는다. 막 와가지고. 아, 바다 어지러워. <laughs> 이 씨지 보는 것 같아. 물살이 여기 되게 빠른데?
어. 아, 네.
뭐 잡으신다고요?
어, 오늘 지금 뭐 이것저것 나오는 대로 다 잡으려고. 근데 이제 릴을 숙소에 두고 와서 신랑이, 신랑이 릴을 가지러 갔어요. <laughs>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자기야, 우리 짜장면 시켜 먹을까?
좋아. 난 짬뽕.
야, 근데 여기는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
여기 그 방파제라고 얘기하면 돼.
그래?
여기 무슨 방파제야?
여기? 능포 낚시공원? 낚시를 좀 하다가 아까 몇 시까지 문 여는지 전화해서 물어봐야 돼.
지금 시켜.
지금 먹고 싶어?
응, 지금 먹고 싶어.
왜?
여기 뭐, 뭐, 무슨 낚시 하시는 거예요, 지금?
풀치.
네?
아, 풀치?
이쪽에는 좀 늦게 한 구월달 돼야 돼.
그러니까 그 사장님도 그러더라고요.
지금 저 하류나 상류 저쪽 가면 나와요.
구월달 돼야 된다. 아,
아,
저 저번 주에 가갖고 한 열대 마리 잡았네.
와우.
아,
요거는 이제 노나 뭐나 확인하러.
응?
아, 나오나 안 나오나?
그 깔짝티비라고 해. 깔짝하고 영어로 티비. 재미없을걸. 낚시하는 것보다는 포인트 설명이 많아서.
아니에요.
진짜?
기억해놓다가 집에 가서 보여.
<laughs> 고맙다.
그래.
아빠, 아빠, 낚시 유튜버 봐가지고 아빠도 낚시하는 것 좀 배워. 그럼 되겠다.
아버님 낚시 엄청 잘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던지는 솜씨가.
자기야, 일단 짜장면 먼저 시켜야 되지 않을까?
자기야, 어머 어떻게 하니? 오늘 영업이 끝났다고.
아, 그래?
지금 우리 짜장면집 찾고 있어요.
요즘 짜장면 안 할 낀데.
아, 지금 문 닫았대요.
여덟 시 넘으면 닫아요.
어. 나도 이제 해볼까? 전화를 안 받네. 미리 시켜놓으려고 했는데.
커피 같이 다 드십시오.
어, 어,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어이구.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오늘 카페인 가다로 이제 한번 다 잡아봐. <laughs> 고기들 한번 잡아봐.
방울이 또 밑으로 내려왔네. 오늘은 낚시는 뭐예요?
오늘의 낚시는 뭐냐고?
네.
나한테 묻는 거야 지금?
네.
오늘의 낚시는 뭐기는?
화면에 좀 보여줘봐.
오늘의 낚시는 찌낚시입니다.
너의 찌의 낚시의 미끼를 한번 봐봐.
보여?
뭔지.
지금 보여줘야 돼?
응.
자기가 카메라 갖고 오면 안 되지. 이거 올라가면은 그거 되는데. 루어를 달았습니다. 달려져 있는 거야 이거. 채비 세, 세트로 돼 있는 거야.
아, 이거 달려있는 거야?
어, 세트로 돼 있는 거야.
와.
어. 천 원이었나? 이천 원이었나?
좋네.
천 원, 천 원이었을 거야 아마.
좋네.
그러니까 내가 샀겠지? 그냥 있길래 써봅니다. 지금 화면이 안 비네.
랜턴이 해를 줄 용입니다. 낚시할 때도 밝아서 좋더라고요.
뭐야? 미역이 있어.
미역? 어, 미역 잡았네.
응, 이거 좀, 이거 좀 털어주세요.
미역국 해 먹을까? 미역국 해 먹을까? 맛있겠네, 미역. 맛있는데. 여기 수심이 낮은가 봐.
아, 뭐 사갖고 올까?
뭘? 라면 끓여오게?
아니.
라면 끓여올래?
아, 밥은 지금 자기야, 밥을 어떻게 족발을 사갖고 올까?
<laughs> 아, 차 타고 가서?
나 족, 음, 나 족발이 너무 먹고 싶어요.
짜장면 짬뽕 배달해주면 안 돼, 자기가 그러면?
어디 뭐 장사하는 데가 없잖아.
아, 그렇지. 아이고.
족발집은 이십사 시 하는 데도 많고 열두 시까지 하는 데도 많고.
<laughs> 카메라 장비만 한 세 시간 동안 하고 있는 것 같노.
음. 자기야, 저거를, 저거를 낮춘 다음에 이 가운데 놔두면 되잖아.
자기가 그렇게 할래?
아니, 안 할래. 그냥 놔둬.
엠아이씨? 자기 말해봐.
안녕하세요.
잘 들린다.
아, 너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왔다, 왔다, 왔다.
뻥치지 마.
뻥이야. <laughs> 뻥이야.
그래, 나도 안 나오는데 네가 나올 리가 있나.
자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카고도 안 사라진다잉. 저 카고 떡밥도 지금.
물이 안 가니까.
그래?
응.
야, 내일, 내일 황천도, 황천도래. 그 가면은 거기 나올란가?
안 나와.
아, 거기 나올 것 같아, 거기는.
안 나와.
근데 낮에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아침에만 자리 있고.
안 나와. 아, 배고파. 배고파.
뭐 먹을 건데? 아, 일단 라면 부셔 먹자, 우리.
배고파.
아, 물티슈도 안 들고 왔다. 괜찮아, 그냥 밑밥처럼 먹지. 밑밥이, 야, 나 아까 밑밥 던지면서 밑밥이 입에 들어가서.
맛있어, 밑밥.
그래, 이거나 먹자, 일단. 야, 오늘 여기 너무 심하다.
아, 뽀구리. 뽀구리 먹고 싶다.
응.
맛있다.
유료 들어오면 그래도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laughs> 내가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laughs> 동대문으로 저 방파제 갈 거야. 근데 저 방파제 갔으면 우리 그 생각했을 수도 있어.
응.
아, 저기 가야지 나오나?
응. 내가 봤을 때는 방파제를 갔었어야 돼.
그럼 다른 데는 어떠냐? 방파제 지금 상황 똑같을 것 같은데? 우리 아니면 오늘 일찍 자고 내일 황천도 가야 되는데. 황천도, 황천도였나?
그래, 좀 하다가 그 황, 황덕.
응. 맞아, 황도, 황도, 황도. 계속 황천포래.
황덕이
여기가 없는 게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음,
여기가 없는 게 아니라 오늘 조금이라 내일까지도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웬만하면은 내일은 내만으로 쳐야 되는 거야, 낚시를.
일찍 철수한 우리 옆에 계신 분이 승자야. 내일 내만으로 친다고?
어.
왜 내만으로 쳐야 돼?
어차피 물이 안 가니까. 아닌가? 조심히 들어가세요. 뭐 좀 나왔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뭐 좀 잡으셨어요?
어, 고등어하고 전갱이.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까 잡은 이후로 또 나와요? 남마리 씨. 남마리 씨?
아, 우리도 정리하자.
야, 우리 저쪽에 가서 해야 되는 건 아니지. 그래. 우리 실력이 지금 어제랑은 다른 조과.
아.
아, 진짜 철수가 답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저희는 능포에서 늘 그렇듯 꽝조사가 되었지만 다음날 고기 잘 낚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패 없는 낚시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다음에 올라오는 포인트 영상 속에 담았습니다. 거제도에서 꽝 없는 포인트를 찾으신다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제발. 간절합니다. 제발 구독해주세요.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깔짝티비였습니다.